자, 이번 차량 제네시스입니다. 어, 신형은 아니고 구형 차량이고, 어, 작업 다 끝나고 지금 영상 켰거든요. 상태가 초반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렸습니다. 이럴 때는 제가 영상을 조금 줄이거든요. 영상 찍는 시간도 만만치는 않아요. 이게 하다 찍고 하다 찍고 하다 찍고 이게 하는 게 이게 작업하는데 시간 이제 많이 차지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그렇게 많이 찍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과정 하나하나는 대부분 다 찍었어요. 마스킹 과정은 제가 폴리머로 작업할 때는 뒤에부터 끝내고 한 사람은 앞에 마스킹하고 뒤에서부터 한 사람은 도포하면서 앞으로 나간다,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마스킹 완료된 모습은 없지만은 이렇게 보시면은 마스킹을 정확하게 했다는 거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정비에 지장이 있는 부분들은 모조리 마스킹 처리 다 완료했고, 그 외에 문제의 소지가 있을 만한 부분들은 전부 다 마스킹 처리 완료했거든요. 지금 아직 건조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열 처리 한 번 더 해야 되고, 그래서 이너왁스는 도포를 아직 안 한 상태거든요. 영상 끝나는 대로 열 처리 한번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너왁스 한번 도포를 할 거고, 이번 차량은 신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너 코팅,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이 아니라 이너왁스, 어, 언더코팅이 도포되지 않는 홀 안쪽은 이너왁스로 도포가 될 겁니다. 이 문제의 소지가 있을 만한 부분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마스킹 처리를 다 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렇다고 이런 볼트 부분들 아무것도 도포한 건 안 한 건 아니죠. 방청제 그리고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까지는 어, 도포를 완료했고, 요 정도만 해도 정비하시거나 그 다음에 문제의 발생 위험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돼요. 더더구나 이번 차주님께서는 카센타 사장님이세요. 이게 어떻게 된 사연이냐면은 얼마 전에 렉서스 저희가 폴리머로 시공한 차량이 있었는데, 그분은 제 채널 초창기부터 구독자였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이제 작업을 하고 나서 거기 카센터에서 이제 오일을 가려고 리프트를 띄웠는데 거기 사장님께서 이거 뭐 했냐고, 이거 어디서 했냐고 하길래 저희 얘기를 하니까 바로 이 카센터 사장님도 하시겠다고 이래가지고 입고된 차량입니다. 그만큼 정비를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관리가 돼 있다고 해도 그래도 부식은 어떻게 뭐 관리할 방법이 없죠. 얘는 뭐, 뭐 맨날 뭐 하부 세차를 한다고 부식이 안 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하부 세차를 많이 하면은 똑바로 안 하면 오히려 부식이 더 빨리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정비는 상당히 잘 돼 있고 외관도 상당히 깨끗해요. 어, 이 보면은 관리를 하는 차량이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차주님은 카센터 사장님이시라는 거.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부식은 있었습니다. 갈아낼 수 있는 부분들 다 갈아내고, 어, 장비가 들어가지 않는 부분들은, 어, 저희가 방법이 없기 때문에 녹전한제 충분하게 도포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밑작업 다 완료했거든요. 저희가 사용하는 ms 폴리머 시카가드입니다. 시카가드 ms 폴리머로 적용된 차량이고, 완성된 모습 보면은 아, 정말 깔끔하구나. 아, 그래도 확실하게 작업은 깔끔하게 했구나. 이거 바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만큼 밑작업을 충실하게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물이 나오는 거고, 폴리머도 종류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떤 폴리머로 하느냐에 따라서 내구성 확실하게 틀려지거든요.
시카가드는 그래도 인지도가 상당히 높은 제품, 저희는 그래서 시카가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시공하는 품목 세라믹 알 십육, 그리고 시카가드 ms 폴리머, 그리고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간간히 어, 비르투 언더코팅 유성으로 어, 시공할 때도 있는데 그렇게 그것까지 친다면은 총 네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자, 어제 작업 마치고 어, 들어서 탈거까지 하고 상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어느 정도 조금 하고 갔는데도 지금 시간이 상당히 많이 됐거든요. 원래 제네시스 시리즈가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편인데다가 신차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은 많이 소요됐습니다. 그래도 밑작업 충실하게 저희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최대한 신경을 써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이거 갖고 가시면 분명히 바로 차 들어보실 거거든요. 만족하실 겁니다. 자, 이제 조립하겠습니다. 조립하고 차량은 내일 탁송으로 다시 보내기로 했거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탁송 보내도록 할게요.